반짝이는 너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온 세상 꿈을 가득히 담아 내일을 함께 약속해. 어? 내가 아직 꿈에서 안 깬 건가? 어떻게 들어온 거야? 설마 꽃바람 속에서 나타난 거야? 누구? 아, 일기장! 할머니는 나를 무척 사랑해 주시지만 한 가지 고민을 던져주시는 분이기도 해.
할머니는 성하랑 1년을 같이 지내게 돼서 무척이나 기쁘단다. 우리 성하를 수학 영재로 만들 절호의 기회 아니냐.
푸! 농담이시죠, 할머니.
아니야, 진짜이실걸?
한때 위대한 수학자를 꿈꾸던 수학 교사였는데 내 손주 중 적어도 하나는 수학 영재로 키워야 하지 않겠니?
하지만 저는요, 그렇게 수학을 잘하지.
불가능은 없단다. 노력과 연습은 모든 것을 쟁취하게 만들지.
성진아, 도와줘.
혹시 모르잖아? 수학의 재능을 발견할지?
야! 빨리 화제를 돌려야겠어. 접시 굉장히 근사하다.
어떤 거?
교과서 크기랑 비슷해 보이는 거.
아, 은쟁반 말이구나.
아, 할아버지가 만드신 건가? 주변에 보석 세공이 정말 멋지다.
그렇지? <laughs>
그다지 크지도 않은데 보석이 꽤 필요했어.
그래? 제법 넓어 보이는데?
말이 나온 김에 넓이를 한번 구해볼까?
에?
이 쟁반은 가로가 0.3m, 세로가 0.2m란다.
넓이를 구하려면 가로 곱하기 세로이고, 그러니까 0.3 곱하기 0.2는.
뭐야? 그러니까 너는 0.3 곱하기 0.2의 답을 못 구한 거야?
내 일기장 돌려줘!
0.3 곱하기 0.2의 답을 정확하게 말하면
0.6이잖아. 이리 줘! 아니야? 0.006인가?
너 1보다 작은 소수에 1보다 작은 소수를 곱하는 법 알긴 하는 거야?
일단은 자연수의 곱셈과 같이 하고 그 다음은 소수점의 위치를 옮겨줘야 하는데.
곱하는 두 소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의 한 만큼 곱의 소수점을 옮겨야지. 소수 한 자리에 소수 한 자리를 곱하니까 소수점을 왼쪽으로 두 자리 옮겨서 0.06이 되는 거야.
맞다, 그랬지.
설마 너 잠이 덜 깨서 그러는 거지? 수학에 자신 없어? 그래도 수학을 좋아하기는 하지?
글쎄. 그런데 내가 수학을 못하고 좋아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왜 저리 저애에게 충격이지?
제대로 찾아온 거 맞아?
맞아요. 맞다니까요.
아니야. 그럴 리가. 이래서야 노바선을 어떻게 찾는다는 거지? 그럴 리가 없어!
응? 왜 저러지? 너는 수학을 잘하고 아주 좋아하나 봐.
당연하지! 노바선의 기사에게 수학은 절대 필수야. 좋아하고 잘하지 않고서는 노바선의 기사가 될 수 없어.
노바선이 뭔데? 수학 참고서 이름이야?
이 여자애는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초등학생일 뿐이야.
이 애는 내가 보석 요정이라는 걸 알 턱이 없으니까.